요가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심호흡을 통해 우리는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다. 명상은 집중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몸을 스트레칭하는 부드러운 요가 자세부터 시작해보자. 숨을 쉴 때마다 스트레스가 녹아내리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잠시 숨을 참는다. 이제 모든 긴장을 풀어주면서 천천히 숨을 내쉰다. 매 순간 마음이 더 맑아지는 것을 느껴보세요. 우리 자신을 중심을 잡기 위해 저와 함께 짧은 명상에 참여하십시오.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받아들이자. 당신에게 기쁨을 가져다주는 평화로운 장소를 상상해 보십시오. 결론을 내리면서 이 평온함을 당신의 하루에도 적용하십시오. 스트레스 해소 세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이 연습으로 돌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.